아니, 사회자로 카리나를 불렀다고? 돈 좀 썼는데? 어, 에스파 카리나를 불렀다고? 아, 개꿀인데? Yeah, I'm on the next level, yeah.
환영합니다.
뭐야, 뭐 얘가 카리나야? 내가 아는 카리나랑 좀 다른데요? 좀 사기 먹은 것 같은데? 야, 여기 주최자 누구야? 나와봐 임마. 어? 야, 에스파 카리나인 줄 알았잖아. 왜 동명이인이고 난리야? 짜증나게. 아, 얘 생긴 거 보니까 이거 얼굴 두냐르자드인데요? <laughs> 두냐르자드가 머리 스타일 바꾼 것 같은데요? 캐서린 같기도 하고. 모델링 존나 돌렸네 진짜. 어, 당신은 누구요? 여긴 어디죠?
불러오고.
뭐야, 아자르. <laughs> 씨발. 아니, 아자르잖아. 아니, 모델링 적당히 돌렸으라고 임마. 조그만 특징이라도 좀 바꾸고 그러든가. 방금 아자르가 있었어. 여기서 나오나? <laughs> 생론파 타이나리, 아무르타 학부 두둥, 소론파 사이노, 스판타마드 학부, 명론파 레일라, 르, 르타와히스트 학부. 어, <laughs> 씨, 아이돌이야? 윙크는 왜 하는겨? 지론파 파루잔, 하라바타트 학부, 묘론파 카베, 크샤흐레와르 학부. 진짜 이름 더럽게 어렵네 학부들.
쓸데없는 소개는 빨리 끝내버리라고.
스티븐 암스트롱 등장이다 이 자식아. 공식 방송에서 나왔었을 때 얘는 가려져 있었었잖아. 그때부터 얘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었죠. 방랑자일 것이다.
모자입니다.
<laughs> 아니, 인론파 모자 바우마나 학부. 진짜 이름 모자로 짓고 들어온 거 실화냐고.
저 사람 이름이 모자였구나. 전에 본 적이 있는데.
<laughs> 왜 의심을 안 해? 아니, 사람 이름이 모자라는데 보통은 야, 사람 이름이 모자라고? 가명이겠지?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지 않냐? 와, 저 사람 이름이 모자였구나. 나 저 사람 본 적 있어. 이게 맞는 반응이 아닌데.
외국에서 온 학자인데 일론파의 이름을 걸어놓고 시사 분석 논문을 꽤 많이 썼다고 들었어.
어, 그, 그래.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. 지금 이름이 모자라고 소개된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? 왜 거기에는 아무도 태클을 안 거냐고. 일단은 쟤를 마지막에 물어보고.
모처럼 휴가니까 이 말은 꼭 하고 싶어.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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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 입 다물라. 닥치고 있어 제발. 넌 입 좀 열지마. 가만히 있어. 뭘 또 농담을 하려 그래 이 새끼는.
심장의 무게는 네 근이라더군.
아,
두 근, 두 근.
재밌는 얘기 해줄까? 라고 물어봤잖아. 나의 의사를 물어봤잖아. 그럼 내가 대답하는 걸 듣고 그러고 나서 그 농담을 할지 말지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타이나리 또 두통 온다. 근데 진짜 사이노 처음에는 진짜 그냥 간지나는 이미지였었었는데 뭔가 뒤에 계속 이벤트 같은 거를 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아재 하는 게 계속 나오는 것 같아. 잊을만 하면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고 앞으로 주기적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예정인 건가? 사이노는 직접 신청한 거야?
상품에 한정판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가 있다고 들어서 신청했어.
<laughs> 얘 진짜 개그 노선이구나. 그냥 이제 여기에 참여한 이유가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를 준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참여를 한 것이다. 희귀한 카드 못 참긴 해. 울트라 레어 카드 못 참지.
설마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초강력 카드?
아니, 흔한 카드인데 위에 반짝이는 은색 코팅이 돼 있어.
에? 그럼 뭐가 좋은 거야?
예쁘잖아.
멋지잖아.
<laughs> 멋지잖아. <laughs> 씨. 일할 때랑 갭 차이 너무 심하다. 분명히 마신임무 할 때까지만 해도 사이노 존나 간지나는 캐릭터였는데 그 이후로 나올 때마다 그냥 무조건 개그로밖에 안 나와 이젠.
어떻게든 한정판 카드를 손에 넣고 말겠어.
<laughs> 겉과 속이 아주 똑같은 친구구만. 카베씨는 왜 대회에 참가했나요?
꼭 말해야 돼? 내가 집을 하나 사고 싶은데.
아, 알겠다! 알하이탐 집에서 나오고 싶은...
알하이탐? 알하이탐이 뭐? 그 자식이랑 무슨 상관이지?
어, 아, 같이 사는 거 지금 비밀로 하고 있어서 그런 거구나. <laughs> 페이몬이 잘못 기억했나봐요. 아, 그래. 쟤네 지금 비밀 연애하고 있는데 지켜줘야지. 어, 비밀 동거하고 있잖아.
혼자 들어가서 살려고? 지금은 어디 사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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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자꾸 어, 급소를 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, 파루잔이.
방금 알하이탐이라고 하는 걸 들었는데 우리 지론파 사람 아닌가?
아, 아.
나한테 말하지 않은 비밀이라도 있는 거야?
아, 그렇다고 여기에서 저랑 알하이탐은 사실 사귀고 있고 같이 동거하고 있고 게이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순 없잖아요, 선배.
상금만 있으면 알하이탐 집에서 나올 수 있어.
카베의 목적은 분가입니다. 분가 분가. 마지막으로 우리 모자씨의 의견을 한번 들어봅시다.
모자라고 불러. 일론파에서 쓰고 있는 이름이야.
그러니까 왜 그런 이름을 쓰고 있냐고, 왜 이름을 모자라고 지었냐고.
그냥 평범한 이름이야. 쓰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어?
평범한 이름인가? 돌아다니다 보면 분명 모자란 이름을 가지신 분이 있을 순 있을 것 같긴 해.
멋대로 내 일론파 학적을 만들었어. 모자라는 이름으로 말이야.
나히다가 그런 거였구나. <laughs> 아니 애초에 지 멋대로 하는 성격이면은 그럼 나히다가 그렇게 올리든 말든 그냥 나 참가 안 함 수고 이러면서 그냥 나왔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세엄마 말 개 잘 들어요. 자, 한번 얘 마음 한번 읽어볼게요.
내 생각을 읽을 수 있을 거라 생각.
아, 막혔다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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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